우리 지각생 이 여사가 오고 있습니다. 여행 가는 날 또 늦었군요. 그래도 분리수거하는 이쁜 이 여사네요.
아이고, 왜 안에 뭔가 있어.
여보, 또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우리 또 일본입니다.
일본을 또 가나요?
네, 신혼여행이랑.
그쵸. 우리가 우리 둘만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
맞아요. 어머님, 아버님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이미 저희 엄마 아빠는 나와서 짐을 다 실었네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이쁘게 입었네.
네. 어머님이 주신 옷 입고 왔어요.
음,
이걸 내가 줬나?
네.
가방들 다 넣었어?
네, 다 넣었어요.
어, 어, 벨트매.
네. 아버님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 글쎄, 모르겠다. 이제 가면 설레지.
<laughs> 막상 그 도착해야지 해외 왔다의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 어.
다리 아파.
어머님은 어떠세요, 기분? <laughs> 해피 해피.
어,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엄마 시그니처.
어, 여의도.
역시 여의도가 빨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생긴 남자 배우 아니야?
누가 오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아침부터.
뭐,
아이고, 공항에 이렇게 있는 모습이 <laughs> 신기하네.
좋네. 현중이가 다 찾았어?
네, 다 찾았어요. 비율도 좋고.
빨리 배고픈 사람
갔다 와.
갔다 와, 너 얼른. 내가 가방을 다 먹었어.
이번 여행 첫 끼네요.
응.
다 맛있게 담았네.
<laughs> 알차게.
앞에 엄마랑 아빠가 타고 있고요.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어.
와, welcome to 오이타. 온천의 왕국이래.
그러니까. Welcome to 오이타.
오이타 왔습니다.
도착입니다.
오이타 ですね.
<laughs> 입구에 벌써 온천 냄새가 나.
아, 또 끝났구나.
어, 될 것 같은데? 어?
동전지갑. 응, 응, 응.
되게. 응, 언제 갔어? 응.
아우, 맨 앞 좋지.
아.
아빠는 다 두 개야. 지갑도 두 개.
오, 아, 이거 오클리 그거네.
어.
지금 옷이랑 어울릴 것 같은데, 여보?
빼줘, 빼주세요.
살려고 산 게 아니라 그냥
음. 기분으로 사.
기, 기념으로 뭐라도 하나 살려고.
음.
니들이 이제는 뭐 사고 그럴까?
<laughs>
어, 이거 좋아.
어.
지금 아웃핏이랑 어울릴 것 같아.
음.
열심히 일하고 있는 아들과 며느리.
바지가 너무 잘 드러나.
와, 안 춥니?
되게 후쿠오카랑 나고야랑 다른 느낌이야. 숙소 잘 잡았다, 유리야. 이쁘다.
어, 이쁘다, 멋있다.
음,
뭐 웅장한데?
여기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나?
어, 얼마 안 된 것 같아.
어휴, 좋다 여기.
진짜 많아.
특이하게
주변은 낡았는데 여기는 좋네. 와, 엄마 위에 봐.
응.
를 그냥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저쪽에 있는 거는 홍차나 뭐 애플 주스, 오렌지
저쪽이구나.
아, 차 마셔야지.
주스.
조식도 좋아 보이는데.
이제 나도
그 밑에 밑에 보시면 어메니티라고 보이실 텐데 어메니티 같은 경우는 방 안에는 칫솔만 비치되어 있어서 그 오른쪽 보시면 저쪽에 어메니티 바가 있어요.
음.
거기서 잘
있는 서울 엑스스몰.
끼고 하면 되니까.
무료로 빌려주는 거야?
어.
음. 음.
<laughs> 어머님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세요. 어떻게 되시죠?
백오십구.
백오십팔이요? 그러면은 미디움으로 하셔야 돼요.
음, 엄마 미디움 해야 돼.
이게 길이로 되는 거여가지고 품보다 오, 그거 멋있는데요?
어, 그거 좋다.
안 입었던 색깔.
여보는 어떤 거 입으셨어요?
나도 똑같은 거 같지. 음.
음.
여기 호텔에서 제일 좋은 방이래.
이게?
음.
펜트하우스야?
음.
오, 왜 이렇게 좋은 걸 해서 그렇게 안 했? 오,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다. 어.
와.
다다미 방처럼 따뜻.
다다미가 있어.
어.
냄새도 너무 좋아.
좋아?
음.
물도 많네.
<laughs> 이게 원래 사인용 방이어서.
음.
음.
와, 너무 좋- 일본식이네.
와.
오, 엄청 크네.
너무 좋다.
음.
친하다.
어, 우리 잘.
너무 좋은데?
음.
음.
마음에 들어요?
음.
어, 맘에는 들지.
오, view도 좋다. 와, 바다도 보이네.
음.
그래?
네.
그래, 이래서 비싸구나.
어때, 엄마?
너무 좋습니다. 아유, とてもいいですね.
<laughs> 뭐가 일본 말이 갑자기 막 나와.
오, 우리 방도 기대가 되네요.
반대쪽은 아니겠지? 어, 우리도 그러면 바다 보이겠네.
view는 좋을 것 같아. 오.
뭐야? <laughs> 바로 앞에 화장실.
좋네.
아니, 좋네.
창문이 다르구나.
아.
거기는 엄청 그린다.
아유, 그래도 이 정도면.
어, 엄청 좋지.
음.
아, 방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부모님 모시고 오느라 고생했어요.
아유, 너무 재밌지.
날씨가 풀려가지고 지금 너무 좋네. 아까 되게 흐렸었는데.
어, 여기가 되게 웨이팅도 많고 인기 있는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여기야?
요 앞에가?
네.
카페 너무 귀엽다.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응.
귀엽다.
귀엽네.
잘 시켰네.
아, 이거는 너무 조그맣다.
이렇게 세 개 시키길 잘했다.
음.
세 개 안 시켰으면 이제 입에 먹고.
큰일 날 뻔했네.
음, 나 이 정도로 작을 줄은 몰랐어.
내가 진짜 작게 나올 것 같아.
귀여워.
뭐지, 여기는?
어디로 오고만. 여기가 보통 큰 비니까.
어, 큰 길로 가서 갈까?
아, 사갈 게 많겠는데?
음, 괜찮아 보이는데? 그냥 막 공항에서 파는 그런 스타일보다 더 좋아 보여요.
어. 괜찮은 거 있으면 어머님이랑 아버님 사다 드리자.
어, 끼.
오이타의 술.
어, <laughs> 정말.
술 진짜 싸다.
지옥 온천 계란인가? 못 먹었으니까 여기서라도?
아,
신기하다.
계란인가 계란처럼 만든.
쇼핑할 때 안 찍어가지고.
그치.
실컷 쇼핑했습니다. 산 거.
아유, 우리 산 거 봐.
와, 엄청 샀어.
음, 쇼핑하러 왔나 봐, 일본에.
시골 백화점이라 기대를 안 했는데 백화점 파리구나.
여보, 엄청난 장인이실 것 같아.
오,
장인이 그냥 바로. 엄마 하나 사. 엄마, 스누피.
아이, 됐어.
어, 귀여운데요?
어, Made in Japan이야.
아이, 스누피 나중에 가서 사. 아이, 안 사. 저런 건.
感谢您的配合，祝您购物愉快。
일본 편의점은 못 참지.
아, 요거 똑같은 거 파네.
그래.
바움쿠헨.
아, 부직포 다 돼.
어, 무인용품. 예.
음.
근데 아까는 tax를 댔는데 여기선 안 돼요.
음.
아,
아, 여기, 여기 그게 맛있네.
뭘 고르고 계신가요? 역시 푸딩이시지.
푸딩. I'm pudding girl.
우리 이 여사는 푸딩 너무 좋아하시지.
I love pudding.
음, 밀크티가 어딨나.
아, 뭐, 푸딩 뭐,
아, 어쩐지 크더라.
수영장에서 만나요.
음. 사요나라.
바이바이.
와, 미쳤다. 여보, 영화야 지금.
너무 약해.
대박이야 여보 여기. 신나게 목욕을 하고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편의점 같은 문 안 응? 저거?
여기 조금씩 팔아가지고 다양하게 맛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종류별로 유리가 알아서 다 시켜봐. 이럴 때 먹어보지 뭐. 먹을 때 잘 먹어야 돼.
맞아요.
알았어. 네, 알았어.
여보, 여기가 어떤 고깃집이야?
어? 아주 유명한 벳푸의 네, look at it.
예약하기 진짜 힘들다며. 봐봐.
너무 이뻐.
예약 꽉 찼대.
ください。こちらどうぞ。
와.
야, 일본에 오면 이런 맛이지.
失礼いたします。Today's recommend one, two, four.
아, so good.
Sold, ah, so yes. Sold out thirty-one sorry.
아, 네. 어, 미슐랭 가이드.
미슐랭 스타는 아닌데 그냥 미슐랭에서 추천한 식당 중에.
음. 아니, private하고 너무 좋아.
응.
少し後に食べたいんですが、今注文したら
あー、今注文したら、
後に来るようにできますか？
あの、あ、後に来るように。
あー、お願いします。
はい。大丈夫です。
はい。
열어서 집어넣는.
아, 네. 어, 여기 가방이, 아, 바구니에 넣어.
뭐 보고 있어, 엄마?
그림 뭐가 있나 봐.
줄 같은 것 같은데?
잘하네.
와, 이거 켜놨어 벌써?
네. 불판을 배웠네.
이렇게 김치를 해야지 눌러붙지가 않아.
맞아.
자, 다 같이 짠 합시다. 자, 첫 가족여행 성공을 기원하면서.
아이고, thank you다. 음, 어우, 뜨겁다.
와.
유선이랑 다빈이 있었으면 좋은데.
그치?
그러게요.
고기가 나왔습니다. 음. 어떤 거부터 구우래?
아, 굽는 거는 맘대로인데 이거는 이, 삼 초만
그래, 레어부터
음.
해서 살짝, 어, 그거는 갈비살.
구워. 음, 레어부터 구워.
음. 일단.
어이구.
와, 신기, 오, 신기하다.
어, 옛날 이렇게 생겼지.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맛있는 데인가 봐, 아이스크림.
신나게 장을 보고 두 시간 장 본 것 같은데
와, 언제 고기를 먹었나 싶어.
우리 너무 지쳤어. 엄마의 체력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와우.
엄마 체력이 좋아졌어.
그러게요.
엄마 한 시간도 더 있을 수 있어.
한 시간은 더 돌을 수 있어.
더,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두 시간 정도.
대박.
내가 봤을 때 지선이가 충분히 안 돌아줬어 거기.
아니, 거기는 시간이 우리가 많이 어지럽고.
고생 많았어.